안녕하세요. 농사의 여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품종은 Q2. 제가 저희 제일 처음에 영상부터 Q2가 되게 꽃도 일찍 피고 빠른 품종 같다. 그런데 얘를 눈여겨볼 것이 작년에 엄청 과도 크고, 과도 가장 크고 건과 품질도 좋고 그런 품종이 있는데 걔가 좀, 착과량이 조금 부족해 가지고 착과량이 조금 아쉬웠던 품종이고, 너무 숙기가 늦었었는데 숙기가 늦고 <clears throat> 착과량이 아쉬운 품종이었다. 그래서 그게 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요. 올해 개를 좀 개선한 그 개의 업그레이드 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과도 커요. 아주 미인과 형태예요. 과도 크고 과도 겁내 큽니다. 그런데 이제 <laughs> 저희가 저기까지 겨순까지 기르는 거라서 이 밑에 착과량이 <laughs> 많아가지고 땅 파고, 얘가 땅 파고 열고 있습니다. 좀 들어갈 데가 없어서 좀 구부러져요. 밑에서 얘가 이렇게 뭐가 위에 달렸으면 쫙 펴져 가지고 이쁠 텐데, 얘들처럼 다 이쁠 텐데, 얘들처럼 예쁠 텐데, 좀 이런 거는 이제 구부러진 거는 땅에 닿아 가지고 얘가 이렇게 구부러지는 겁니다. 밑에서 많이 열려 가지고 겨순까지 기르는 재배법은 밑에 착과량, 그리고 제가 이제 좀 육묘할 때 좀 억제 좀 시키고 그래가지고 밑에서부터 계속 이렇게 착착착착 열려가는, 그렇게 저희 재배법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밑에 단 애들이 이렇게 좀 구부러졌어요. 근데 위에 가면은 아주 예뻐요. 이런 거는 아주 겁내 예쁩니다. 위에 예쁜데 뭐 그 중에 쫙쫙 쫙쫙 이렇게 일자로 미인과 형태로 되는 반면에 살짝 이런 것도 간혹 하나씩 있어요. 뭐 이런 거 그냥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보편적으로 되게 미인과예요. 그리고 작년에는 좀 너무 늦어가지고 이제 착과량이 정말 아쉬웠던 건데, 올해는 이제 숙기를 많이 앞당겨서 지금 오늘이 7월 24일인가?
오늘이 예, 7월 24일인데 지금 새벽이에요. 고추를 지금 아침에 조금 따려고 나왔다가 이거를 고추 따기 전에 한번 영상에 담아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지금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얘가 저번에 다뤄보니까 50g 막 이렇게 나가더라고요. 근데 지금 여기 저울 같은 걸 갖고 와가지고 다뤄보기도 해야 되는데 뭐 그냥 저는 거짓말을 안 하니까요. 좀 저를 믿으시면 됩니다. 얘가 40에서 50g씩 나가더라고요. 얘가 커요. 작년에 가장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품종의 후속입니다, 얘가. 그래서 이제 후기까지 착과량을 보고 또 얘를 이제 결정할지 말지를 이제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순머지가 또 살짝 왔어요. 여기 꽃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꽃은 안 보입니다. 근데 요 정도까지 착과는 됐고, 저희 밭에서 꽃 지금 보이는 품종이 여러 개 있는데 얘는 아쉽게도 꽃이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아주 예쁘기는 해요. 예뻐요. 아주 미인과예요. 마음에 들기는 합니다, 얘가. 그리고 고추도 잘 따져요. 이렇게 엄청 커요. 크고 고추도 잘 따지고, 그리고 안 매운 품종입니다. 얘가 매웁지가 않아요. 근데 지금 얘를 따주면 이제 또 후물고추에 이제 착과가 되리라 생각하는데, 좀 앞으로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런데도 다 이렇게 좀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살짝 얘가 좀 순머지가 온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이 더위에 이 저기 장마에 지금 저희 충남 태안은 어제 저녁까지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난 진짜 저희 근처에 사시는 분도 그렇고 저 한 70 되신 분들 있으시거든요. 그분들 70평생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오래 오고. 그래서 이거 빨리 따줘야 이제 탄저병 약을 줄 텐데, 이게 그래서 지금 엄청 서두르고 있습니다. 서둘러 저번에 땄는데 이틀 전인가 땄는데 다 못 땄어요. 어제는 하루 종일 비 와서 못 따고, 그래서 오늘 나왔습니다. 따려고. 근데 요 밑에 무슨 고추 돔처럼 그냥 바글바글 열렸습니다. 바글바글. 요 밑에서부터 땅에서부터, 이게 땅에서부터 다 약간 쭉 저기 뭐야 좀 베기 싫은 거는 저희가 골라서 따로 고춧가루로 빻아 먹으려고 합니다. 저희 뭐 고춧가루는 쭈그러지던 뭐든 뭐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얘가 좀 가운데 게 이렇게 많이 열리고 그래가지고 얘도 이제 후기까지 보면 알 텐데, 얘도 뭐 한 나무에 한 근 정도는 얘 커서 크고 무거워요. 얘가 엄청 무겁습니다.
그래서 크고 무겁고 해가지고 한 나무에 한 근 정도는 무난히 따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후기까지 이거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다음에 또 영상 한 번 더 올려드릴 건데, 얘가 이제 숙기는 당겨졌고, 좀 많이 열리고, 그때는 좀 착과량이, 작년에는 좀 착과량이 워낙에 아쉬웠던 품종인데 좀 많이 열리고 그거를 좀 개선한 것 같고, 맵기는 작년에도 순한 맛이었거든요. 올해도 이게 순한 맛 같습니다. 순해요. 이게 꽃이, 아, 저기 이게 한 청양고추가 오라면 한 2, 2나 2.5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약간 순한 맛입니다. 중간 맛이나 중간에서 약간 순한 맛 쪽으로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위에까지 지금 이거 세보지는 않았지만 이게 지금 한 나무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나무인데, 꽤 많이 열렸습니다. 제가 세보려고 해도 이렇게 세다 보면은 그게 그건지 저게 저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못 셌어요. 그래도 이 정도 달리면 얘도 이게 한 나무인데 지금 손이 안 들어갈 정도로 이제 잔뜩 열었어요. 얘가 좀 눈여겨보는 품종입니다. 이제 미인과에다가 이제 과도 엄청 크고, 아마 올해도 과 큰 거로서는 탑3 안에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커요, 과도. 그리고 순한 맛이고, 그래서 얘를 지금 눈여겨보는 품종, 저희 포장에서 눈여겨보는 품종이 몇 가지, 한 10가지 정도 되는데 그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얘를 만약에 선발을 하게 되면 이제 계속 제가 영상으로 이제 앞으로 추후 후기 착과량이라든지 익어가는 거, 건강 품질 이런 걸 추후에 이제 계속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Q2 미인과 Q2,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계속 얘 생육 상태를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